안녕하세요, 조아하자입니다. 어, 오늘은 부트스트랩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스파르타 코딩 클럽. 네, 스파르타 코딩 클럽 들어오면 어, 제가 들은 강의가 있어요. 네, 강의. 코드 없이 AI로 웹사이트 하나가 뚝딱 말고 챗지피티로 십 분 만에 웹사이트 만들기. 이게 어, 내용을 보니까 그거더라고요. 그 중고물건 무료나눔 사이트를 마, 아, 중고물건 무료 나눔이 아니라 중고물건 판매 사이트를 만드는데 그거를 부트스트랩이랑 AI를 가지고 자동화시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의 자세한 내용은 이제 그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스파르타 코딩 클럽 직접 접속하셔서 보시고, 예. 그리고 이걸 보고 나서 제가 든 생각은 이 방법이 과연 이제 그 중고물건 판매가 아닌 무료 나눔에서도 효과적일 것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사실 저는 그렇게 좀 긍정적이진 않아요. 왜냐하면 재고 관리가 자동화가 안 되죠. 근데 그래도 한번 이걸 만들어 보면 좀, 어, 좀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왜냐하면 정말 코딩 없이, 거의 없이, 이제 코딩 거의 없이 만들 수 있는 하나의 또, 또 다른 방법이긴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일단, 네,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다, 이제 지금 영상은 이제 이 정도로 마치고, 다음 영상부터 이제 코, 부트스트랩을 가지고 부, 이제 기본 뼈대를 만들고, 그리고 챗지피티를 가지고 거기에 살을 붙여서 진짜 웹사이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제 예상으로는 십 분은 좀 오버고 한, 한 시간 내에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해보죠. 지금까지 조아하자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